세계의 미스테리 중 하나는 기원전 이천 년경 바벨이라는 도시가 사라진 후 남아있는 흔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바벨은 훌륭한 건축물과 세련된 문명으로 유명했으나 그 흔적은 감쪽같이 사라졌습니다. 과학적 조사에 따르면 바벨이 사라진 원인 중 하나로 지진과 관련된 이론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지진에 의한 재해로 도시가 무너지고 사라진 것으로 추정됩니다. 고대 기록에는 바벨의 소멸과 관련된 다양한 전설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는 지진 이외에도 신화적인 이야기와 현실적인 사건이 어우러져 미스테리를 감싸고 있습니다. 고고학적 발굴에서는 바벨의 흔적을 찾지 못해 더욱 미스테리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현재까지의 연구로는 바벨의 존재와 소멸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바벨의 실존과 소멸에 대한 퍼즐 조각들을 조사하는 연구자들은 이 고대 도시의 미스테리에 대한 도화선을 밝히기 위해 지속적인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로써 우리는 바벨의 미스테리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